열왕기상 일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 말씀 중심으로 다윗의 노쇠함과 아도니야의 야망, 이 제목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성경은 열왕기상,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다윗이 소년 때, 골리앗을 무찔렀던 때, 또 광야에서 함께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던 때, 그런 때는 다 지나가고 이제 다윗도 나이 많이 들어 노쇠해진 그런 때를 오늘 성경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리즈 시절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는 얼굴이 붉었고 매우 용모가 뛰어났던 사람이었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어, 수많은 시편을 낭독했던 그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의 왕도 이제는 밤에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할 정도로 많이 늙었다고 합니다. 인생은 이와 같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젊은 시절도 또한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다 지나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보면은 여러분, 막 그 티비에서 나이가 육십인데 마치 사십 대처럼 보인다고 광고하는 화장품 모델들을 보면 참 저렇게 인간의 마음은 항상 젊고 건강하게 살고 싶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고운 것도 금방 지나가고 건강한 것도 때로는 금방 지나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더욱 나이가 들어서도 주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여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사람들은 그를 위해서 처녀 하나를 구해왔다고 하죠. 아, 그 처녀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아, 그래서 그가 왕의 침상을 이렇게 섬기는 그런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약해질 때 여러분, 우리는 더 주의해야 되죠. 약해질 때 항상 문제는 생기게 마련입니다. 이때 오 절에 보니까 아도, 아, 다윗의 자손 중에 아도니야라고 하는 사람이 스스로 자기를 높여 왕이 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아도니야, 그는 다윗의 왕으로서 그는 용모가 매우 뛰어난 왕이었습니다. 압살롬 다음이라고 하니 그는 정말로 얼굴이 준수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는 여러모로 봤을 때 왕이 될 재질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보니까 어, 이 군대를 정비하고 또 이 나라 돌아가는 정치의 판세를 읽는, 그래서 사람들을 자기로 끌어들이는 그런 처세술도 뛰어났습니다. 이 사람이 왕이 되는 것 당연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왕은 세우는 것이죠. 아도니야는 그래서 뛰어난 자질도 있고 또한 리더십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얼굴 외면적으로도 탁월한 사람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오 절 보십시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씩 준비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자기 자신을 높이는 자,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한 발은 여기, 한 발은 저기 거칠 수 없는 사람이죠. 우리의 마음의 방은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 의지하는 사람이든지 아니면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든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의지하고 있습니까? 굳건한 반석 위에 우리는 세워져야 합니다. 주님의 교회는 말씀의 반석 위에 세워졌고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홍수가 났을 때 모래 위에 세운 집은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멸망하고 말 겁니다. 그러나 반석 위에 세운 집은 견고하죠. 하나님 주 의지하는 사람, 겉으로 봤을 땐 좀 부족해 보이고 준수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 의지하는 그 나라, 그 교회, 그 성도들은 견고히 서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도니야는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용모를, 자신의 힘을, 자신의 방법을. 나 아니면 누가 왕이 되겠냐? 스스로 높아진 마음, 이 교만은 사탄이 주는 것이죠. 우리 에덴 동산에서 여러분 한번 살펴봅시다. 여러분, 아담은 어떻게 타락하게 됐습니까? 하와는 어쩌다가 여러분 뱀의 그 꼬임에 넘어갔습니까? 뱀의 그 속임수의 그 말을 듣고, 유혹자의 말을 듣고 그의 마음은 벌써 죄로 향해 달려갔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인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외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본다고 하죠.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정말 중심이 그리스도에게 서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길 원해요. 여러분이 지금 비록 부족한 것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그 부족품이 세상의 기준에 조금 미치지 못한들지라도 주를 의지하는 여러분이 바로 세상에서 가장 탁월한 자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사람, 기대는 사람을 사랑하시지 자기 스스로 왕 되려는 사람을 결코 도우시지 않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그는 어떻습니까? 용모가 심히 준수했다. 그리고 아버지가 너 어찌하여 그랬냐라는 말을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압살롬도 그러더니 아도니야도 그렇게 가르칩니다. 여러분, 자녀, 자녀가 물론 아도니야가 그만큼 행동을 탁월하게 잘해서 또 부모의 마음을 또 시원하게 하는 아들이라서 그럴 수 있습니다만, 여러분 우리가 살면 알 수 있죠. 다 자녀들은 혼나면서 자랍니다. 욕을 먹으면서 자라고 때로는 혼나면서, 성경에서도 보면 초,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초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혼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견실히 여러분 자녀를 징계하고 가르치고 또 품어주고 해야 되죠. 그런데 좋은 것만 먹였습니다. 한 번도 섭섭한 일을 말을 안 해주고 그를 한 번도 가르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압살롬, 아도니야가 잘했기도 했지만 다윗은 그 자식들에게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 가정의 신앙교육이 너무나 중요함을 알게 되죠. 자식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그냥 오냐 오냐만 기른다면 나중에는 여러분 그 상투를 잡고 흔들 것입니다. 정말로 자식을 사랑한다면 근실이 여러분 책망해야 합니다. 상처를 주지 말라, 주면 안 되죠. 폭력을 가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기 마음대로 폭력을 가해서는 안 되지만 주의 말씀과 교훈으로 그에게 여러분 따뜻, 따끈한 말을, 말을 해줘야 합니다. 잘 가르쳐야 합니다. 그의 말씀으로 인도해야 합니다. 아도니야는 이제 스스로 왕이 되기 위해 어떻게 했습니까? 칠 절 보십시오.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요압은 군대 장관이죠. 국방부 장관을 딱 하고 아비아달 당시 제사장까지 섭외했습니다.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 장군과 이 종교 지도자를 섭외했다는 것은 이미 이 판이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나 팔 절에 보면 사독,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 선지자 나단, 시므이와 레위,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제 벌써 이 두 패로 나뉘게 되었죠. 누가 이기면, 누가 쿠데타에 성공하면 여러분 왕위에 오를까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사람들의 조합을 보십시오. 사독, 나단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견고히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요압은 한때 젊었을 때부터 다윗과 같이 산전수전 겪으면서 나라를 함께 일구었지만 이 정치 권력 앞에 그는 다윗을 배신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저 사람이 저럴 줄 몰랐다. 야, 어떻게 저럴 수 있느냐. 아니면 교회에서 정말 열심히 핵심적인 멤버십으로 정말 잘 섬기다가 갑자기 아예 그냥 불신자처럼 교회를 안 나오는 사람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야, 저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어떻게 저럴까? 여러분, 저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그럴 수 있습니다. 요압도 다윗과 함께 평생을 정말로 그 죽음의 골짜기까지 내려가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오늘 이 다윗의 말년에 대해서는 반정을 하자는 거지 않습니까? 역모를 꾸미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이 정치에 눈이 멀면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는 악한 길로 갑니다. 그러나 그가 처음부터 어떤 실수로 해서 그런 일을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원래 요압은, 원래 아비아달 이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육 장에 보게 되면 어, 한번 은혜를 맛보고 타락한 자는 다시 회개할 제사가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말은 뭐냐면 신앙생활 잘하다가 탁 실패하면은 한번 실패하고 미끄러지면 다시는 뭐 이렇게 돌아올 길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던 사람이라고밖에 해석할 수 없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또 신앙생활 잘하다가 때론 중직자들도 여러분 교회를 안 다니고 불신자처럼 그냥 돼버리는 경우 우리 혈손치 않게 많이 봅니다. 그것은 그들을 향해 우리는 꾸준히 기도하고 그들을 권유하고 하나님의 교회로 다시 데리고 와야 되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주님을 떠나는 것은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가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불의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스스로의 욕심에, 그 스스로의 교만에 그가 넘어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택하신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 하나님 사랑하신 자의 특징은 비록 넘어지고 자빠지고 쓰러질지라도 다시 주께서 제 궤도에 가져다 놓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경우를 보십시오. 베드로도 보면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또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에도 그는 그 제자의 사명을 즉시 회개하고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고기 잡으러 갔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베드로를 다시 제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갈릴리 바다까지 나가셔서 그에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베드로야, 너는 나를 사랑하냐? 시몬, 너는 나를 사랑하냐? 이렇게 세 번이나 물어보셔서 그를 회개하게 하시고 다시 제 자리에 앉혀놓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것이 그래서 은혜라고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이곳에 있었던 요압도 아비아달도 다 똑같은 죄인이고 사독, 브나야, 또 나단 이런 사람들도 다 똑같은 죄인입니다. 다 이와 같이 반역할 수 있는 그런 똑같은 사람이라는 말씀이시죠. 하지만 그들은 요, 요압과 나단과 시므이 같은 사람들은 그들과 같이 여러분 불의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 그것은 그들 스스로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도 성령의 인도를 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은 뭐라 말합니까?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자들은 성령을 받은 자들인데 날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징, 날마다 말씀의 인도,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한 자의 길을 걷지 맙시다. 재물에, 또한 여러분 권력에 눈이 멀어서 우리는 그 권력이라는 것에 중독이 돼서 물질이라는 것에 눈이 멀어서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온전히 예수 의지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가는 인도를 받기를 바랍니다. 결국 이제 아도니야는 자기를 위해서 연회를 베풀죠. 구 절입니다. 에느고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모든 사람들을 다 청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이 파티는 자기의 세력을 견고하게 하는 그런 정치 파티죠. 십 절에 보니까 그러나 선지자 나단 브나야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이들은 만약에 아도니야가 반정에 성공하면 다 정리될 사람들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악은 그 모양이라도 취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그 교훈을 우리 다시 한번 떠올립니다.
아도니야와 함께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놓여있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실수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냥 순간적인 권력의 욕심이 있어서 흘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는 날마다 성령의 인도를 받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 성령의 인도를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나라 비, 우리 자신의 비전은 우리의 권력을 높이는 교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겸손한 청지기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우리의 소속이 어디 있는지 분명히 우리는 보게 될 것이죠. 우리의 영적 소속이 어디입니까? 아도니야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세상에 봤을 때는 아도니야가 바로 다음 대세고 가장 탁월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늘 하나님 곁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 아도니야가 아닌 하나님께 속해 있는 여러분 되시는 이 하루 또 구월 한 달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이 나이 많이 들어 이제 말년이 되었을 때 아도니야의 하나님 아버지 야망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느 편에 서 있습니까? 아도니야의 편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편에 서 있습니까? 세상적으로 봤을 때 준수하고 탁월하고 그런 이미 판도가 아도니야 쪽으로 기운 것 같이 보이는 이때 여전히 하나님 앞에 서서 견고히 그 반석에 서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 인생이, 우리 교회가 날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그런 하나님의 종들 되길 원합니다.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